내가 나오는 뉴스 HCN.
아이들의 마음은 작은 시가 됩니다. 매일 한 편씩 아이들이 써내려간 시가 한 권의 책으로 엮였는데요. 그 순수한 언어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신민식 기자가 전합니다.
새로운 시작이 빛이 나고 엄마들의 흰머리 사이로 개구쟁이 검은 머리들이 장난을 칩니다. 도둑은 발자국을 남기고 포도는 탱글탱글합니다.
새로운 시작이 비치네. 새로운 시작이 내 눈에 피네. 새로운 시작은 내 소원 마음도 들어줄까? 그럼 참 좋겠다.
발자국이 단서야. 도둑이 발자국을 남겼을 거야. 경찰들은 그걸로 도둑을 잡아. 설마 발자국에서 발냄새가 나진 않겠지?
어린이들의 마음에서 태어난 시들이 한데 모였습니다. 반포 퍼스티지 하늘 어린이집에서 열린 시집 출판 기념회. 원아들은 매일 한 편씩 시를 써왔습니다. 자연과 친구, 일상의 순간들이 시가 되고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글씨 하나하나에도 순수한 감성과 이야기가 깃들어 있습니다.
그 아이들의 내면을 보면 성인들의 세계하고 조금 다른 어린이들만의 세계가 아주 독창적으로 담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어린이들의 글씨체도 성인들이 볼 때는 이제 삐죽삐죽하다고 볼 수 있지만 또 다른 시각으로 보면은 그 글씨체 자체도 예술일 수 있거든요.
올해 처음으로 정식 출판된 시집. 함께한다는 것은 어두컴컴한 마음을 환한 빛으로 만드는 거야. 동심이 고스란히 묻어나는 백이십 편의 시가 실려 있습니다.
시집이 나와서 어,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싶어서 좋을 것 같아요.
엄마 흰머리 뽑을 때가 생각나는?
시집을 보는 부모들, 아이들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 시가 전하는 작은 떨림을 느낍니다.
점점 아이들이 커가면서 그런 번뜩이는 아이디어들은 이제 어른이 돼가는 과정에서 조금 사라지겠지만 그 기억을 간직할 수 있는 기록물로 만들어 주셔서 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일 년 전에 아이들이 뿌린 아름다운 언어의 씨앗을 선생님들이 잘 가꾸어 주셔서 오늘 어, 시집이라는 과실로 잘 만들어 주셨습니다. 선생님들께 매우 감사드리고요. 우리 아이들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시를 통해 세상을 배우고 표현하는 아이들, 짧은 문장 속에 담긴 울림과 아이들의 작은 목소리가 어른들의 마음에도 오래도록 머물고 있습니다. HCN 뉴스 신민식입니다.